칠월 십팔, 십구일 감사일기. 어, 어제 에이아이 수업에서 로고 만들기 같은 거를 배워서 저에게 쓸모가 있는 거를 배워서 되게 좋았습니다. 감사하고요. 그리고 어제, 어, 예전부터 들뢰즈의 천개의 고원을 읽고 싶었는데 이번에, 어, 안티오이디푸스 읽기 대안연 수업을 음, 시작했습니다. 음, 그 용어들은 뭐 되게 낯설었지만 더군다나 이제 수업이 한참 진행된 중간에 제가 합류했기 때문에, 어, 용어들은 좀 낯설었지만 그 들뢰즈가 그 단어들을 통해서 닫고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을 하면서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요. 함께 하는 분들도, 음, 좋은 분들이어서, 어, 기대 이상으로 또 편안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어, 어디를 가면 공부하러 어디 가거나 모임에 가면 늘 오십 대 여성밖에 지금 제 주변에 없는데 <laughs> 그래도 어제 그 모임에는 남성분들이 계셨습니다. 네, 비록 육십 대 남성분들이셨지만 <laughs> 어쨌든 네, 남성분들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예, 다음에는 또래의 남성들이 많이 있는 모임에 갈 수 있을 거라는 그런, 네, 징조로 받아들이면서 <laughs> 즐거웠고요. 오늘 이제 어깨 치료를 받으러 갔는데 이제 발목 치료도 같이 받았고 의사가 그 치료의 가속도를 내보자고 했어요. 그래서 내일도 충격파와 주사 치료를 받기로 했는데, 어, 정말 실비보험이 없었다면 오늘도 병원에 가고 내일도 병원에 가고 그럴 수 없었을 텐데 실비보험이 있어서 병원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또 매우 감사드립니다. 어, 야식으로 먹고 싶은 게 옥수수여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치료를 가속화하기 위해서 당분간은 이제 야식도 좀 멀리하고 치료식을, 네, 먹어야 되겠습니다. 음, 유튜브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열심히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 내일부터는 일주일에 다섯 개 올리는 걸 목표로 열심히 하겠다는 또 의지가 솟아서 감사합니다. 음, 오랜만에 또 비가 그치고 맑은 하늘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요쪽 방 창문에서는 구름이 보이는군요. 맞은편의 집이 약간 알프스 느낌이에요. 그래서 또 하늘을 볼 수 있는 또 집에 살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음, 조금, 어, 그래도 매일매일 거의 매일 주중에 만날 사람이 있는 일정에 대해서도 어, 감사합니다. 음, 제주도에 놀러 가볼까? 공짜로 잘 데가 생긴 것 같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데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숙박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도 감사합니다. 음, 즐거운 상상을 해봤어요. 서울에는 아무도 살고 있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결혼한 사촌 동생이 어, 저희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신혼집을 마련해서 남동생이라서 이제 그 부인이, 부인이 나를 만나는 걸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몰라서 섣불리 보자고 못하겠지만 어, 제가 곧 맛있는 식사를 사면서 보자고 하면 음, 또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서울에서 친지를 만나는 기쁨을 누릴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상상을 하니까 기뻤습니다. 그것도 감사드립니다. 음, 오늘 한살림에 복숭아를 사러 갔는데 다 팔리고 없었는데 맞은편 슈퍼에서 저렴하게 복숭아를 살 수 있어서 그것 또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기적 수업 할 때 그 홀리한 어, 그 빛과 사랑과 진리가 나와 함께 한다는 그 느낌, 언제나 게을리 공부함에도 불구하고 늘 어, 사랑을, 신의 사랑을 느낄 수 있어서 내가 누군지를 참으로 기억해낼 수 있어서 그리고 용서하고자 하는 용기를 조금이라도 낼 수 있어서 그것 또한 감사합니다. 다 감사해요. 완벽한 인생입니다.